안녕하세요. 십팔 점 오 도입니다. 아, 기술개발실의 이 실장의 돌변이 상당히 당황스러웠죠. 제이빔스라고 하는 어, 황세웅 사장이 정말 야심차게 준비했던 미래 에이아이 기반의 프로젝트로 인해서 제이유건설의 미래가 바뀌어질 것으로 그렇게 황세웅 사장이 기대를 하고 거기에 참 집착을 했었는데요. 그런데 이 실장은 그 기술을 거액을 받고 팔아먹으려고 했던 산업 스파이였습니다. 심지어는 회사에서 만든 프로그램을 삭제해버렸고 외장하드에 옮겨놓은 것마저도 없애버렸죠. 이 실장을 맡은 배우는 예전에 모범택시에서도 아, 갑자기 돌변을 하게 되는 반전 역할을 하는 그런 빌런 역할을 했었는데요. 비슷한 역할을 많이 맡네요. 아, 야심찬 프로젝트인데 그 프로젝트를 빼돌리려고 하는 과정이나 또 발각되는 과정이나 그것을 삭제하는 과정이 좀 아쉽기는 했습니다만, 아무튼 현재까지를 들여다보면 황세웅은 생각보다 참 찌질한 캐릭터구나라고 생각이 듭니다. 열등감이 많은 인물로 보이죠. 당연하게도 리더십은 말할 게 없습니다. 고위직일수록 존경받고 따르는 사람들이 많아야 하는데 황세웅은 그런 리더십이 없는 걸로 보입니다. 자신의 숙원 사업이던 제이빔스를 총괄하는 그런 기술개발팀의 실장이라면 수족 같은 인물이고 진두 지휘를 해야 되는 그런 일이잖아요. 알아채지 못한 건 그렇다 쳐도 측근이 극단적으로 변신을 하고 배신을 한 것도 그렇고 서로 간에 전혀 갈등이나 고민하는 구도나 서사가 하나도 없었다는 것도 어 좀 그렇죠. 그건 대표였던 황세웅의 리더십, 사람을 다루는 데 있어서 상당히 미숙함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황세웅에게는 사람이 없죠. 한수가 신차일에게 늘 사람이 없다고 얘기를 했는데 사람을 대하는 방식이 신차일과 황세웅은 좀 비슷해 보입니다. 물론 신차일과 다른 건 욕망이죠. 황세웅에게는 욕망이 있습니다. 형이 아직 병실에 누워있는 동안 자신의 능력을 보여줘야 되고 자기 시스템으로 회사를 바꾸려 한다는 그런 욕망이죠. 황세웅이 여기에 사활을 걸었다고 했거든요. 그런데 그 황세웅의 프로젝트에서 가장 중요한 사람이 이 실장인데 두 사람의 관계는 그저 기계적일 뿐이었습니다. 신차일과 비슷해 보이지만 황세웅은 폼만 잡았던 거죠. 속마음을 숨긴 채로 그렇게 지냈던 겁니다. 황세웅의 눈에 눈물이 고였었습니다. 참 재밌던 대목이었는데요. 황세웅의 눈물, 또 황대웅의 진면목도 조금씩 알아가는 재미도 있었습니다. 이 실장이 복사본이 있는 텀블러 외장하드를 버릴 때 그게 얼마짜린데 라고 한 걸 보면 회사에 대한 진심이 황대웅에게 있죠. 제이빔스를 제일 비난했던 건 황대웅이었습니다. 외장하드가 외부로 던져졌을 때 황세웅의 눈에는 눈물이 고였었고요. 자, 회사에 숙원이 달린 사업이라면 뭔가 다음 대처를 한다든지 냉정하게 다음 스텝 또 대비를 해야 되는 건데 그 상황에 대해 고함을 지른다든지 물건을 집어 던진다든지 어떤 분노를 또 표시할 수 있었을 거잖아요. 황세웅의 눈에 눈물만 고입니다. 고함을 지르는 것보다 더 격렬한 감정을 들여다볼 수 있는 것 같죠. 황세웅의 눈물이 보여주는 건 뭘까요? 첫째, 열등감입니다. 인물 소개에서 황세웅은 둘째라고 하는 컴플렉스가 있다고 합니다. 막대한 회사의 경영권과 돈과 명예는 첫째가 가져가죠. 이전에 나온 첫째 건웅의 모습을 보면 아주 에너지가 넘칩니다. 터프하고요. 자신감도 넘치고 아마도 첫째 건웅은 어릴 때부터 그렇게 자랐을 겁니다. 아쉬울 것도 없고 또 부족할 것도 없는 집안이잖아요. 그런 대기업의 장남 아닙니까? 건웅의 아내 역시도 아주 표독스럽죠. 남편이 깨어나기만 하면 황대웅을 당장 잘라버릴 거라고 말을 합니다. 그 남편에게 그 아내가 아닐까 싶죠. 대웅과 부딪히는 게 많았다는 말이기도 합니다. 자신과 남편이 껄끄러워하는 상대라고 하는 의미도 되겠죠. 그러니까 그렇게 광분하는 거고요. 그건 바꿔 말하면 건웅과 대웅은 성격적으로 비슷한 면이 있는 걸로 보입니다. 건웅도 어떻게 못하는 대웅이라는 거죠. 건웅 역시 대웅과 비슷한 성격이 아닌가 싶습니다. 다만 건웅은 대웅과 달리 자신의 지위를 이용해서 갑질을 하는 게 익숙한 것 같고요. 그 형 밑에서 둘째로 자란 게 세웅입니다. 세웅은 둘째라는 열등감이 있다고 했습니다. 회사를 물려받은 것도 아니고요. 형처럼 자신감 넘치게 사람들을 만나는 것도 아닌 것 같습니다. 깐족거리는 배다른 동생 대웅에게도 한 번도 제대로 대꾸하거나 또 소리 지른 적이 없습니다. 늘 속으로만 삭히는 것 같죠. 그러면서 비리를 빌미로 사냥개인 신차일을 통해서 대웅을 제거하려고 하는 겁니다. 치밀하다고 볼 수도 있지만 사실 세웅이 하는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좀 무능력해 보이죠. 신차일이 칼춤을 추는 동안 황세웅이 하는 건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제이빔스에만 집착을 했습니다. 그게 뭐길래요? 기술개발실 비리가 터졌을 때 일단 덮고 가자고까지 말을 했죠. 자신의 의견을 드러내지 못하는 소심한 성격입니다. 그건 어려서부터 열등감이 불러온 낮은 자존감일 수 있고 야심차게 준비하던 자신의 계획이 무너진 데 대한 무력한 그런 자기 연민 같은 감정이 불러온 눈물이 바로 황세웅의 눈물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자, 둘째는 황세웅의 리더십입니다. 황세웅은 자신이 극복하려고 하던 태생적인 열등감 또 한계를 넘어서 대표로 인정을 받고 싶었던 걸로 보이죠. 그게 실패를 한 거니까요. 배신감과 분노가 찾아오기도 하지만 감정적으로 무너졌다고 봐야죠. 자신이 있는 리더라면 황대웅 같이 말해야죠. 다시 하면 되고 어차피 회사는 굴러왔었다고 했으니까요. 다음을 생각해야 되죠. 하나에만 사활을 걸고 집착하는 건 대기업을 이끄는 리더의 자질이 아닙니다. 세웅은 사장감이 아니라는 거죠. 앞에서도 말씀을 드린 대로 수백억짜리 프로젝트가 날아갔습니다. 회사는 가뜩이나 어려운 상황인데요. 이전 영상 제이빔스의 세 가지 비밀에서 언급한 대로 황대웅은 제이빔스가 가져오는 회사 식구들에 대한 비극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반대를 했었죠. 근데 황세웅은 뜬금없이 눈물이 가득 고입니다. 개인적인 눈물이죠. 조직을 위한 눈물이 아닙니다. 리더의 눈물이 아니죠. 자기애가 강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회사를 아끼고 걱정하며 회사의 꿈과 미래에 대한 안타까움으로 흘린 눈물이 아닙니다. 어떻게 해서든 보란듯이 자기 존재감을 드러내고 싶었던 한 개인의 미숙한 자기 연민에서 비롯된 눈물입니다. 리더의 눈물이 아닙니다. 황세웅은 그럴싸하게 폼은 잡고 있지만 회사를 이끌어갈 만한 재목이 아니라는 얘기죠. 황대웅은 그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 자리 잘 지키라고 조롱하듯이 말을 했던 걸로 보이고요. 황세웅이 진짜 리더십의 한계가 있는 생각보다 좀 찌질한 인물이라고 하는 이 이야기는, 리더십에 관한 문제 이야기는 진짜 빌런, 진짜 타노스급 빌런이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황세웅이 눈물을 흘리게 하는 인물이 있다라는 얘기죠. 셋째, 진짜 빌런인 건웅의 시간이 오고 있다는 걸 의미합니다. 황세웅의 눈물은 생각해보면 형 건웅과도 연결됩니다. 건웅의 의식이 돌아오고 있다는 형수의 말은 황세웅에게는 생각지도 못한 상황이고 불안함이겠죠. 형을 그렇게 만든 건 아마도 황세웅 같거든요. 그래서 형이 깨어나기 전에 이사회에 자신의 실력과 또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하고 자신의 리더십과 능력을 보여줘야 된다는 조급함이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실패했죠. 사람을 다룰 줄도 모르고 사람을 볼 줄도 모르고 사람을 자기 편으로 만들 줄도 모르는 사람이 바로 세웅입니다. 리더십의 한계죠. 오직 제이빔스 하나면 될 것이라고만 생각을 한 겁니다. 그게 무너진 거죠. 형이 깨어나 복귀하기 전에 그토록 조급하고 절실하게 매달린 이유가 뭘까요? 역설적으로 형 건웅의 존재가 그만큼 크다는 얘기이기도 할 겁니다. 만일 건웅이 없다면, 동생 대웅만 있다면 눈물을 흘릴 필요까지 있겠습니까? 없었겠죠. 포장마차에서 상무가 이제 사장이 물러나게 되면 부사장이 올라간다고, 그래서 상황이 너무 좋아진다고 설레발을 칩니다. 회사는 손해가 막심한데도 불구하고 타이틀에 집착하고 있죠. 그때 황대웅이 한심하면서도 측은하게 상무를 바라봤었습니다. 아마도 건웅의 존재를 의식했기 때문이 아닌가 보이고요. 황대웅은 자신의 타이틀에 욕망을 가진 인물은 아니라는 거죠. 건웅이 깨어난다면 진짜 황대웅의 위기가 시작될 것으로 보입니다. 황세웅의 눈물은 열등감과 그로 인해 자신의 욕망에만 집중하는 리더의 모습이라고 그랬는데요. 연민감이 생기기도 하지만 유약한 리더가 자기에 빠지게 된다면 황건웅이 깨어났을 때 오판을 범할 확률이 많겠죠. 아니면 황대웅이 내미는 극적인 손을 붙잡을 수도 있겠고요. 물론 건웅의 눈에 신차일도 가짜는 인물로 보일 테니까 황대웅과 신차일은 건웅에게 밀리게 되면서 손을 잡지 않을까 싶습니다. 황대웅과 신차일이 서로를 이해하고 손을 잡는 시점, 그건 아마도 서로의 아픔, 상처, 그 과거를 드러내면서 어, 이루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영상 좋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아, 댓글로 의견도 남겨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지금까지 십팔 점 오 도였습니다. 또 뵙겠습니다.